오션팔팔입니다. 자, 오늘은 아주 반가운 소식을 들고 찾아왔습니다. 유튜브를 시작한 지 삼 년에서 사 년 차 정도가 되었는데요. 이때까지 여러 가지 이유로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동출 시간을 제대로 가져보지 못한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는 한자리에 모여서 출조를 가기에 조금 괜찮은 시기인 것 같아서 구독자와 함께하는 동출 시간을 마련해봤습니다. 지금 한창 서해권 타이라바 시즌입니다. 서해권, 바로 군산권에서 타이라바 동출을 진행하려고 합니다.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일입니다. 주말 일요일이고요. 많은 분들과 함께하기 위해서 독배를 빌렸습니다. 저를 포함한 스무 명 독배 동출 예정이고요. 네이버 밴드 오션팔팔 피싱을 검색하셔서 가입해주세요. 밴드에서 모집과 접수를 할 예정입니다. 동출 모집은 유월 십삼일에 네이버 밴드 오션팔팔 피싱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분들의 참여 부탁드립니다.